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입니다. 찬송가 사백오십칠 장입니다. 겟세마네 동산엔 주를 생각할 때에 근심이나 걱정을 외면할 수 있을까? 나를 항상 버리고 주를 따라가리라. 빌라도의 뜰에선 주를 생각할 때에 수치됨과 아픈 것 못 견딜 수 있을까? 길이 참고 묵묵히 주를 따라가리라.
갈보리산 올라간 주를 생각할 때에 나의 받는 괴로움을 비교할 수 없으리 십자가를 지고서 주를 따라가리라. 무덤에서 부활한 주를 생각할 때에 환난이나 죽음도 두려울 것 없으리 승전가를 부르며 주를 따라가리라. 아멘. 오늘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육 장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마태복음 이십육 장 삼십육 절부터 사십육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저기 가서 기도할 동안에 너희는 여기 앉아 있으라 하시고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을 데리고 가실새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에 말씀하시되 내 마음이 매우 고민하여 죽게 되었으니 너희는 여기 머물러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하시고 조금 나아가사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 하시고 제자들에게 오사 그 자는 것을 보시고 베드로에게 말씀하시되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하시고 다시 두 번째 나아가 기도하여 이르시되 내 아버지여 만일 내가 마시지 않고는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갈 수 없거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하시고 다시 오사 보신즉 그들이 자니 이는 그들의 눈이 피곤함일러라. 또 그들을 두시고 나아가 세 번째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 이에 제자들에게 오사 이르시되 이제는 자고 쉬라. 보라, 때가 가까이 왔으니 인자가 죄인의 손에 팔리느니라. 일어나라, 함께 가자. 보라, 나를 파는 자가 가까이 왔느니라. 아멘. 고난주간의 금요일, 가장 이제 고난이 극대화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리고 기도하러 겟세마네로 올라가시는 장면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겟세마네라 하는 곳에 이르러 이 겟세마네가 예루살렘 동쪽으로 나가서 이제 벳바게 언덕 올라가는 그 초엽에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에서 동쪽으로 보면 보이는 언덕배기죠. 거기에 이렇게 기도하는 동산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들어가시고 특별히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이 세 제자를 데리고 또 따로 가시면서 고민하고 슬퍼하사 예수님이 지금 이제 곧 잡혀가지고 온갖 고난을 당하고 죽으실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고민하고 슬퍼하사 이 베드로와 세베대의 두 아들 야고보와 요한에게 말씀하시기를 나 이제 너무 고민해서 죽게 되었다. 죽을 만큼 지금 괴롭다. 아니, 우리가 일반 그냥 보통 사람이라도 죽을 만큼 괴롭다라고 하면 그래도 죽을 만큼 괴롭다고 할 만큼 친한 사람에게 얘기를 하죠. 죽을 만큼 괴롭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에 그러면 걱정을 하면서 어떻게든지 그 사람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서 함께 동행하려는 게 친한 사람들의 당연한 마음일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나와 함께 깨어 있으라.
자, 예수님도 고민을 하셨습니다. 이 땅에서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갖고 계셨지만, 이 신성과 인성을 동시에 가지고 계셨지만 예수님도 고민이 있었다는 거죠. 나는 신성이 있기 때문에 고민 따위 아무것도 없어. 문아 열려라, 밥아 나오너라. 그렇게 그냥 방망이처럼 뚝딱 하고 사신 게 아니라 힘들기도 하고 피곤하기도 하고 그리고 고민하고 슬퍼하기도 하셨습니다. 그런데 고민하고 슬퍼하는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없을 수는 없으나 그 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대처하셨는가를 우리는 볼 필요가 있죠. 예수님께서 행동하시고 말씀하신 것이 우리의 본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고민하고 슬퍼할 일이 없을 수는 없으나 예수님 믿는다고 해서 모든 고민이 해결되고 그야말로 어, 밥아 나오너라 하면 밥이 딱 나오고 이렇게 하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마는 그게 아닌, 고민과 슬퍼할 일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그러면 예수님께서는 그럴 때 어떻게 하셨느냐? 지금 함께 깨어 있으라 하고 조금 나아가서 얼굴을 땅에 대시고 엎드려 기도하여, 이게 해결입니다. 앞에서 이야기하기를 어, 죄, 죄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가인에게 말씀하셨던 하나님의 말씀처럼 우리 앞에 고민은, 고민의 소원은, 고민은 너를 요구하지만 너는 고민을 다스릴지니라. 슬픔의 소원은 내게 있으나 너는 슬픔을 다스릴지니라. 그거죠. 슬픔의 종이 되어서 한없이 떨어지지 말고, 고민의 종이 되어서 한없이 내려앉지 말고 나오너라, 기도하자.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대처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함께 깨어 있으라. 친구라는 것은, 친한 사람이라는 것은 함께 깨어 있는 자들입니다. 내게 고민이 없더라도 내가 가까이 지내는 사람이 고민하고 슬퍼할 때에 함께 그 고통을 짊어지고 기도하고 함께 고통을 짊어지고 깨어있는 자, 이 제자이고 친구이죠.
자, 그래서 우리가 잘 아는 아버지여 만일 할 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하면서 이 땅에 내려오시고, 우리 사도신경에서 이야기한 대로 이 땅에 내려오시고 고난받으시고 죽으시는 것도 다 순종의 결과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순종의 결과를 감당하기에 이 연약한 육신이 너무 힘들고 고민되니까 그래서 기도하신 것이죠. 그리고 너무 힘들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하옵소서라는 그 기도로 끝을 맺습니다. 근데 제자들이 자고 있어요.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많은 설교에서 얘기합니다. 아, 그러면 시험에 들지 않으려면 깨어 기도해야 된다. 때로는 기도도 못할 정도로 마음이 무겁고 슬프고 이럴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기도도 못할 정도로 슬프고 괴롭고 힘들 때에는 어떻게 하느냐? 믿음의 선배들 중에는 그래가지고 기도의 자리까지는 꾸역꾸역 나아갑니다. 꾸역꾸역 나아가서 옛날에 한나, 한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그냥 흐느껴 우우우 하니까 제사장이 술 좀 취하지 말라. 그럴 정도로 와서 그냥 일단 하나님 앞에 엎드리는 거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하고 기도는 안 될지라도 엎드려서 그냥 흐느끼는 거죠. 다 내어놓는 거죠. 그것부터가 시작입니다. 나의 진짜 솔직한 내 중심, 내 진심을 다 주님 앞에 털어놓는 것. 그 시편에 보면 다윗의 시 중에 많은 시가 그런 거 아닙니까? 하나님 나 죽어요. 그렇게 죽을 만큼 괴로울 때라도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는 그것이 바로 믿음이죠. 근데 제자들은 자고 있습니다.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보고, 아, 마음에는 원이로되 저도 육신이 약합니다. 주여 잡니다. 아멘 하고 자면 안 되고요. 약하니까 자도 된다가 아니라 약하니까 기도해야 되는 거죠. 고민도 없고 슬픔도 없을 만큼 약하지 않다면 기도 안 해도 됩니다. 고민도 없고 슬퍼할 일도 없으면 하나님이지 그게 어찌 사람입니까? 그러나 이 땅에 있는 동안 사람의 삶은 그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죠.
내 힘으로는 도저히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도 지금 앞에 놓여진 하나님의 진노의 잔을 들고 순종의 길로 나아가기가 너무 힘드니까 기도하신 겁니다. 약하니까 기도한 거죠. 그러나 예수님의 세 번째 기도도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결국 그게 목적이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기 때문에 기도하는 거고, 아버지의 원대로 순종하지 않을 것 같으면 기도 안 해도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의 원대로 내 삶을 통해서 아버지의 거룩한 뜻, 선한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기 때문에 우리는 이 연약한 육신으로는 그걸 이룰 수 없기 때문에 순종하게 힘을 주세요라고 기도하는 거죠. 예수님의 기도는, 아니 예수님의 생애 자체가 시종일관 순종이었습니다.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 온 뜻을 다해서 순종을 하는 것에 그 삶을 이끌어 가셨는데, 그럼 예수님을 주님이라 부르고 선생님이라 부른다면 우리도 그래야죠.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것에 내 인생의 목적을 두고 그게 도저히 힘들고 안 되니까 뭐 하느냐? 기도하는 겁니다. 하나님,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고 싶은데 아버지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제 삶을 이루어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를 해야 되는데, 자, 그런 기도를 예수님께서는 모범을 이미 보이셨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십오 절에 보면 이제 같은 말씀으로 기도하신 후라고 했는데 다른 복음서에 보면 천사들이 그 기도하는 예수님을 돕더라 그랬습니다. 자, 이제 제자들에게 오사 이제는 자고 쉬라. 때가 왔는데 이제 팔려 나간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아까와는 상당히 어조가 달라졌습니다. 이 기도로 인하여 이제 순종하는 것이 힘드니까 하나님 괴로워요. 그런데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라고 기도를 했을 때에 하나님께서 아이고 네 뜻을 고맙게 받았다. 그러니까 이 일 없애줄게가 아니라 이 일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마 이거죠. 일어나라, 함께 가자. 예수님께서 나 겟세마네 올라가실 때는 괴로워 죽게 되었다. 나와 함께 깨어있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제는 일어나라, 함께 가자가 나왔습니다. 우리 속담에 갈 때 마음 다르고 올 때 마음 다르다라는 얘기가 있죠. 그 뉘앙스와는 조금 다릅니다만은 기도하러 갈 때 마음 다르고 올 때 마음 다릅니다. 기도하러 갈 때 마음 괴로워 죽게 되었다. 나올 때 마음 일어나라, 함께 가자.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귀한 능력을 주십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이런 괴로움과 슬픔, 그것이 고통과 죽음의 길일지라도 그 길을 순종함으로 일어나라, 함께 가자 할 수 있는 그런 능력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우리들이 다 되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겟세마네 동산에서 기도하신 예수님의 본을 봅니다. 이 땅에서 저희들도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끝까지 순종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